사면 직후 복귀 민주당 최강욱 교육연수원장 선임. 더불어민주당이 광복절 특별사면으로 복권된 최강욱 전 의원을 당 교육연수원장에 선임했습니다. 부승찬 민주당 대변인은 18일 최고위원회의 직후 비공개 회의에서 교육연수원장에 최 전 의원이 선임됐다며 이를 공식 확인했습니다. 최 전 의원은 문재인 정부에서 민정수석실 공직비서관을 지냈고 이후 열린민주당 비례대표로 국회에 입성했지만 조국 전 장관 아들 인턴 확인서 허위 발급 혐의로 의원직을 상실했었습니다. 그는 지난 15일 조국 전 대표와 함께 광복절 특별사면을 받았고 같은 날 서울 남부구치소 앞에서 조 전 대표와 포옹하며 복귀를 알렸습니다. 민주당은 최 전 의원의 출소 현장 방문에 대해 인간적 도리일 뿐 당과 무관하다고 선을 그었지만 이틀 만에 주요 보직에 복귀시키며 논란이 예상됩니다. 여권에선 민심 역행이라는 비판이 나오는 가운데 민주당의 인사기조에 대한 논쟁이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NEXT ON 뉴스에 큰 힘이 됩니다.